이거 발 왜 이래요? 네? 이거 발이 왜 이러지? 어? 은실아, 이거 뒷발이 이거 왜 이래요? 이거 왜 이러냐고요, 이거. 어? 왜 딴 데를 봐요? 은실이, 왜 엄마 안 보고 딴 데 봐요? 촉촉했어요? 이거 소독하고 약 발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짜증나요? 아빠를 왜 쳐다봐?
아빠는 힘이 없어, 은실아.
아빠를 왜 쳐다봐?